온라인게임 도중 시비가 붙어 실제로 만난 뒤 다툼을 벌이다 아들을 죽인 삼십 대 남성을 엄벌해달라는 국민청원 글이 올라왔다. 지난 십오일 청와대 국민청원 게시판에는 목에 칼이 찔려 사망한 아들 죽인 범인에게 사형을 선고해주세요라는 제목의 글이 게재됐다. 자신을 숨진 피해자의 어머니라고 밝힌 청원인은 제 아들은 연고지도 없는 대전에서 목에 칼이 찔린 채로 사망했다며 아들이 사망했다는 연락을 받고 대전으로 가는 동안 눈물은 주체할 수 없이 흘렀다고 했다. 청원인은 경찰에게 들은 이야기가 너무 충격적이었다고 말했다. 경찰에 따르면 휴대폰 게임을 즐겨하던 아들 A 이십팔 씨가 게임상에서 만난 남성 B 삼십팔 씨와 온라인상에서 말다툼을 했고 B씨가 자신의 집 주소를 알려주며 직접 만나 현피를 뜯자고 했다. 현피는 현실의 앞글자인 현과 player kill, player kill의 앞글자인 피의 합성어로 온라인상 내에서 시비가 붙은 사람들이 실제로 만나 물리적 충돌을 벌이는 행위를 뜻한다. 청원인은 아들은 B씨가 처음 주소를 줬을 때는 무시했지만 다음날 다시 게임에 접속해 말다툼을 하게 되자 경기도에서 대전까지 갔다며 아들과 만난 B씨는 실랑이를 벌이다 미리 준비해둔 흉기로 아들의 목을 찔렀고 아들은 사망했다고 설명했다. 그러면서 아들은 키 백팔십오 센티미터에 몸무게 백 킬로그램인 건장한 이십 대 남자였는데 저항 한번 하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고 덧붙였다. 그는 피해자는 자기 집 주소를 보내 아들이 찾아오게 했으면서 아들이 자신을 찾아와 자기를 죽이려고 했다는 주장을 하며 자신에게 유리한 진술을 하고 있다라고 주장했다. 이어 청원인은 피해자가 자신의 잘못을 뉘우치고 제대로 된 진술과 피해자 가족들에게 진심 어린 사과를 했으면 좋겠다고 말했다. 그는 끝으로 아들의 죽음이 억울하게 잊히지 않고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길 바란다며 심신미약, 정신불안정, 게임 중독 등을 내세워 형량을 조금이라도 낮춰서는 안 되며 살인은 무슨 이유에서든 용서받지 못할 큰 죄이기에 사형을 선고해달라고 요청했다. 앞서 대전 중부경찰서는 대전 중구 한 아파트 단지에서 A씨를 살해한 혐의를 받고 있는 B씨를 구속했다고 밝혔다. 경찰에 따르면 두 사람은 수개월 전부터 모바일 게임을 하면서 자주 말다툼을 벌였다. 결국 지난 십삼 일 B씨가 집 주소를 알려주며 찾아오라고 도발하자 A씨는 경기도 양평군에서 대전까지 차를 몰고 찾아갔다가 변을 당했다. 조사 과정에서 B씨는 호신용으로 흉기를 가져갔을 뿐 계획적인 살인은 아니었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다. 경찰은 B씨를 상대로 정확한 범행 동기 등을 추궁하는 한편 A씨의 정확한 사인을 밝히기 위해 국립과학수사연구원에 부검을 의뢰했다.